안녕하세요. 오늘은 5월 연말정산이라고 하는 종합소득세 신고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연말정산을 회사에서만 했어서 종합소득세 신고는 이번이 처음이었는데요. 이민을 가신 분들이 한국에서 소득이 있었다면 종합소득세 신고를 그 다음 해 5월에 하셔야 되고요. 저는 처음으로 해봐서 몇 가지 부분에서 많이 헤맸는데 다른 분들은 저처럼 헤매지 않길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종합소득세 신고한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작년 2022년 7월에 퇴직을 하고 미국으로 이민을 왔는데요. 그래서 올해 2025년 5월에 퇴직자 연말정산이라고 하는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했어요. 회사를 다니고 있을 때는 회사에서 도와줘서 연말정산을 2월쯤에 하고 환급을 받는데 퇴직을 하고 나면 자신이 알아서 5월에 연말정산을 해야 합니다. 이거를 종합소득세 신고라고 하고요. 말 그대로 작년 소득을 종합적으로 신고하는 거예요. 제가 작년 7월에 퇴사를 했는데 퇴사를 하면 회사에서 임의적으로 연말정산을 해줍니다. 그래서 제가 7월에 퇴사해서 한 달쯤 뒤에 8월쯤에 그 결과를 봤는데요. 근데 연말정산을 회사에서 해줄 때 개인 기부금이나 아니면 주택 대출 관련된 세금 감면을 받기도 하고 이제 부양가족 등록 등도 해야 되는데 회사에서 퇴사할 때 하는 거는 이제 기본적인 것들만 해주기 때문에 그 연말정산으로는 확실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회사에서 퇴사할 때 소득 신고를 했어도 5월에 이제 본인이 다시 직접 해야 됩니다. 보통은 이제 환급을 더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회사에서 하는 그 연말정산은 부양가족 같은 게 등록이 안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종합소득세 신고 기간은 5월 1일부터 5월 31일까지고요. 신고 대상인 분들은 네이버나 카카오톡으로 이런 안내 정보를 받으셨을 거예요. 안내문을 통해서 좀 더 자세한 내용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해외에서도 종합소득세 신고는 홈택스 홈페이지를 통해서 아주 쉽게 할 수 있고요. 홈택스는 서비스마다 운영 시간이 다릅니다. 그래서 종합소득세 신고는 전자신고에 해당하기 때문에 한국 시간으로 새벽 6시부터 가능합니다. 그래서 해외에서 신청하시는 경우에는 이 한국 서비스 시간을 확인을 해주시고요. 종합소득세 신고 기간에 홈택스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이렇게 첫 페이지에 종합소득세 신고 페이지로 바로 들어갈 수 있도록 메뉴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종합소득세 신고를 누르고 로그인을 해줍니다. 저는 카카오톡의 간편인증을 통해서 로그인을 했고요.
종합소득세 신고 첫 페이지에서 이런 종합소득세 확정신고 대상으로 안내받았습니다 라는 팝업이 뜹니다. 그리고 혹시나 팝업 차단이 되어 있으신 분들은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시기 전에 팝업 차단 해지를 먼저 꼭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에서 예 신고하기를 누르시고 OK를 누르시고 종합소득세를 신고하는 첫 페이지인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11단계가 있고요. 첫 번째 기본사항부터 입력을 하겠습니다. 주민등록번호를 입력을 하고 조회를 누르시면 나의 소득 찾기라고 하는 팝업 창이 뜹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국세청에서 정보가 있는 소득이 전부 자동으로 표시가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근로소득과 기타 소득이 있는 걸로 나오고요. 2022년에 월급 소득만 있었기 때문에 근로소득뿐이라고 생각을 하고 기타 소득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기타 소득을 제외했는데 이게 잘못된 선택이었습니다. 신고 마지막에 이런 오류가 있다는 팝업이 나왔어요. 경고 메시지에는 국세청에는 기타 소득이 있는 걸로 나오는데 종합소득세 신고에는 제가 기타 소득이 없다고 해서 이게 불일치가 일어나서 이런 에러가 난 거고요. 그래서 이제 원래 처음에 한번 신청을 했다가 다시 처음부터 가서 다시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만약에 조회를 해서 뭔가 나오면 그거는 전부 신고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차피 국세청에 정보가 있기 때문에 어차피 신고를 하셔야 돼요. 휴대전화, 주소지 전화, 사업장 전화는 제가 주소지 전화나 사업장 전화가 따로 없어서 그냥 한국 핸드폰 번호를 똑같이 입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기장 의무는 직전 연도 수익 금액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고 하는데 저는 2022년에 사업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비사업자를 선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저장 후 다음 이동을 합니다. 2단계 소득금액 명세서에서 근로소득을 불러오고요. 작년 퇴사한 직장의 근로소득이 나오는데 주현으로 나옵니다. 조회된 근로소득을 적용해 주시고 그 다음 아까 기타 소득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기타 소득도 조회를 한 다음에 선택을 하고 적용을 해줍니다. 그러면 아래에 적용된 소득이 근로소득하고 기타 소득 두 개가 되고요. 적용된 소득을 확인한 다음에 저장하고 다음 이동으로 하시면 됩니다.
3단계는 종합소득금액 및 결손금인데요. 저는 입력할 게 없어서 OK를 누르고 넘어갔습니다. 4단계는 소득공제 명세서인데요. 여기서 아까 불러왔던 근로소득을 한 번 더 불러오고요. 적용하기를 누릅니다. 그 다음 이제 인적공제를 추가를 해야 되는데, 처음에 원래 작년에 있었던 인적공제 불러오기를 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종합소득세 신고하는 게 처음이라서 그런지 인적공제가 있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가족들, 부양 가족을 새로 입력을 했고요. 인적공제 추가는 주민등록번호를 입력을 하고 확인을 하면 거기에 이제 이름이 나오고요. 거기에 이제 관계가 이제 배우자인지 이제 자녀인지를 입력하면 되는데, 부양가족을 입력을 하면 문답 내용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연간 소득 금액 합계액이 100만 원 이하인지 아닌지를 판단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부양가족이 장애인인지 아닌지를 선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문답 내용을 적용하기를 누르면 이제 부양가족이 등록이 됩니다. 부양가족을 이제 다 입력을 했으면 인적공제를 다 입력을 한 거고요. 그 다음 밑에 쭉 내려보시면 연말정산 간소화 불러오기라고 하는 주황색 버튼들이 보일 텐데, 요거를 하나씩 눌러서 이제 국세청에 있는 정보를 불러와야 됩니다. 국세청 자료를 불러올 때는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반드시 퇴직한 달까지만 불러와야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2022년 7월 중순에 퇴직했기 때문에 8, 9, 10, 11, 12월은 체크를 풀어줍니다. 이렇게 간소화 자료를 불러오면 아래 1, 2, 3번이 자동으로 채워지게 되고요. 2번의 고용보험료 납입금액은 직접 입력을 하라고 되어 있는데 국세청에 자료가 없어서 이거는 직접 찾아서 입력을 해야 됩니다. 퇴직 후 한 달쯤 지나면 회사에서 근로소득 원천 징수 영수증을 보내줄 거예요. 여기에 보시면 고용보험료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넣고 같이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아래 공제 대상 금액과 소득 공제액이 안 나오면 계산하기를 누른 다음에 적용하고 닫기를 눌러주시고요. 연말정산 간소화 불러오기 버튼이 보이시면 전부 똑같이 자료를 불러와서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주택자금 공제를 계산할 때 주택자금 대출이 있으신 분은 대출은행에서 인터넷으로 연말정산 자료를 받으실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장기주택 저당 차입금 이자 상환 증명서라는 문서가 있었는데 여기에 월별 이자 상환 내역이 있으니까 1월부터 7월까지 합이 국세청 자료랑 맞는지 확인을 해보세요.
저는 주택 마련 저축이 없기 때문에 국세청에 자료가 없어서 연말정산 간소화 불러오기 주황색 버튼이 여기는 없는데요. 주택 마련 저축이 있어서 국세청에 자료가 있으신 분들은 20번에도 주황색 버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러면 22번 신용카드 현금 영수증 등 사용액 연말정산 간소화 불러오기를 눌러보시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퇴사한 7월까지만 불러오면 되고요. 계산하기 하고 밑에 적용하기 닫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드디어 4단계 소득공제 명세서가 끝났고요. 그 다음에는 기부금 및 조정 명세서인데, 기부금이 있으신 분은 여기서 캔슬을 눌러서 기부금을 입력을 하시고 OK를 누르시면 넘어가게 돼요. 그럼 캔슬을 눌러서 기부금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먼저 국세청에 기부금 자료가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기부금 연말정산 간소화 불러오기를 클릭을 해주시고, 기부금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에 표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위 내용대로 적용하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국세청에 등록되지 않은 기부금은 여기서 새로 입력을 하시면 돼요. 기부하신 곳에서 받은 기부금 영수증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 입력을 다 하셨으면 등록하기를 눌러줍니다. 기부금을 다 입력하시고 저장 후 다음 이동을 눌러보면 이런 메시지를 보실 수도 있습니다. 이게 기부금 세액공제 한도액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기부금 조정명세서를 조정하라는 표시가 나와요. 이런 메시지가 뜨는 경우에는 기부금 조정명세서를 클릭해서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해당 연도 세액공제 대상 금액을 아까 줄이라고 했던 금액 있었잖아요. 그걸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리고 등록하기를 하시면 됩니다. 이제 다시 저장 후 닫기를 하시면 이번에는 오류 없이 넘어가실 거예요. 6단계는 없고 이제 7단계 세액공제 감면 준비금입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주황색 버튼들을 다 눌러서 이제 하나씩 입력을 하시면 되는데, 보험료 공제 계산기도 1월에서 7월까지만 불러와 주시고 의료비 공제 계산기도 똑같이 해줍니다. 그리고 교육비 공제 계산기도 마찬가지고요. 연말정산 간소화 불러오기를 모두 다 해주시면 이제 저장 후 다음 이동으로 넘어갑니다.
8단계는 기납부세액 명세서인데요. 기납부한 세액이 따로 없는 것 같아서 이제 비워뒀고요. 9단계는 가산세 명세서인데 이것도 따로 해당 사항이 없는 것 같아서 그냥 그대로 넘어갔습니다. 있으신 분들은 하시면 되고, 10단계는 이제 세액 계산하는 부분인데 종합소득세가 마이너스면 환급을 받으시는 거고요. 플러스면 세금을 내야 합니다. 세액 계산 보기 펼치기를 누르시면 지금까지 입력한 내용을 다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어요. 환급받으실 계좌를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동의한 다음에 제출 화면 이동으로 갑니다. 이제 드디어 마지막인데요. 이제 제출이 완료가 됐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신고서나 납부서 같은 거를 확인하거나 아니면은 제출된 첨부 서류 같은 거를 확인할 수 있고, 기부금 영수증 같은 제출 서류가 있다면 이 단계에서 이제 제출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종합소득세 신고서 접수증인데 신고 내역을 보거나 납부하는 거, 그 다음에 납부서 조회 같은 게 가능하고 증빙 서류 제출이 여기 있어요. 그래서 증빙 서류를 한번 제출을 해보겠습니다. 증빙 서류 제출을 클릭을 하시고 먼저 신청한 종합소득세를 조회를 하시면 돼요. 조회해서 나온 거에 옆에 부속 서류에 첨부하기를 눌러줍니다. 파일 선택을 하시고 파일을 고른 다음에 이제 부속 서류 제출하기로 업로드를 하시면 돼요. 접수증 보기로 이제 제대로 신청이 됐는지 확인하시고 저장도 하시고, 이제 홈택스에서 해야 하는 거는 끝났고요. 위택스에서 지방소득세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종합소득세 조회를 해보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지방소득세 신고 이동이라고 보이는데요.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위택스로 이동을 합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위택스고요. 주민번호 뒷자리를 입력해 줍니다. 방금 신고한 내역이 그대로 위택스에도 전달이 되기 때문에 추가로 입력할 건 없어요. 여기서 확인하셔야 되는 거는 32번에 납부할 총세액이 종합소득세 납부세액의 10분의 1이 되는지만 확인을 하시면 돼요. 환급 계좌도 한 번 더 확인을 하시고 동의한 다음에 신고를 누르시면 끝납니다. 지방소득세가 아직 빨간색으로 남아있는데 신청 확인서도 있기 때문에 잘 끝난 것 같아요. 여기까지 5월 연말정산 종합소득세 신고하는 방법이었고요. 처음 해보는 거라서 굉장히 많이 헤매고 몇 번이나 이제 신고서를 다시 작성을 했는데 제 경험이 누군가에게 이제 도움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